입 심심할 때마다 간식으로 먹으려고요. 오늘 1월 1일 아침에 보건소에 가서 PCR 검사를 받고 왔습니다. 제 인생 4번째 받는 검사인데 받을 때마다 적응이 안 돼요. 은평구 보건소에 다녀왔는데 뭐뭐 들었는지 한번 볼게요. 몇 장 정도 될까요? 14일 격리니까 14장이려나? 아무튼 마스크가 들었고, 다음에 지금 체온계가 수급이 어려워서 체온계 대신 이런 필름으로 쓰레기 봉투, 그리고 이거는 살균 미산성 차염소산수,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음에 요거는 젤 타입의 소독제, 그리고 각종 격리 관련 안내문이 들었고, 이게 다예요. 예전에 검사 받고 키트 받아왔을 때는 이거보다 뭔가 조금 더 많이 다양하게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또 남은 기간 동안 힘내서 열심히 격리해보겠습니다. 화이팅!
Y. 15보다 작은 대화면 16은 본 적 더.
지금 호두랑 멸치를 반반 정도 분량으로 이렇게 해서 아무 간 하지 않고 볶다가 이 알룰로스를 넣어주겠습니다. 이 알룰로스는 올리고당의 10분의 1의 칼로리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식단에 굉장히 적합하고요.
호두에서 자연스럽게 기름이 나오고, 그리고 이 멸치에서 염분이 있기 때문에 따로 간을 하지 않고 기름을 두르지 않아도 그냥 이게 잘 익을 때까지 계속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익히다가 이 알룰로스를 이 정도 양이면은 2스푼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완성입니다. 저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샐러드 위에다가 토핑해서 먹기도 하고 밑반찬, 밥반찬으로 먹기도 하는데, 이렇게 좀 식욕을 북돋아주고 또 식감이 좋아서 이렇게 다이어트 하실 때도 질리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친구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만들어 보세요.
정신력.